인생이 심심하다면 불륜을 저질러 봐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불륜만큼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동시에 만들면서 파국으로 치닫게 하는 일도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달콤하면서 짜릿하지만 비릿하면서도 끔찍한 양날을 지니고 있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서도 사랑했던 사람을 배신하는 이중적인 태도가 생기고, 뜨겁게 사랑을 하지만 차가운 사람과 같이 사는 진귀한 광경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온갖 모순적인 행동과 이중적인 행동의 집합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만큼 불륜이 가져다주는 도파민과 자극은 엄청난 것 같아요. 이렇게 무서운 자극 때문에 대기업 총수, 유명한 연예인 등 다양한 사람들이 불륜을 즐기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평생을 걸쳐서 모았던 엄청난 돈인 일조 원에 해당하는 돈을 건네줘야 하는 상황에 놓였고, 또 어떤 이는 티비에 나와 사랑꾼 인척 자랑했던 거짓이 들통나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아마도 본인들은 그런 행동을 하면서 머릿속 한켠으로는 알았을 겁니다. 내가 어떤 결말을 맞이할 것인지를 알았겠지만 빠져나오기가 힘들었겠죠. 또 최근에 제가 친하게 지내던 언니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는데요. 남편과 사이가 틀어져서 집에서 나와 혼자 지내고 있다는 이야기였죠. 일찍 결혼해서 아들 둘과 막내딸을 좋은 대학에까지 다 보낸 언니였거든요. 평생 직장이라고는 가져본 적 없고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언니였어요. 형부도 능력이 좋아서 항상 돈을 넉넉하게 가져다 주었고요. 서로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았는데 적잖이 충격을 받았어요. 당연히 형부가 다른 여자랑 실수 정도를 저질렀겠거니 했어요. 그런데 더 충격받은 사실은 불륜을 한 사람이 바로 언니였던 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들어보니 이미 한두 번 저질렀던 게 아니었더라고요. 예전에 걸렸을 때 형부가 참고 넘어간 경험도 있더라고요. 아이들도 다 커서 이제는 완전히 쫓아내버린 케이스였습니다. 후회를 하면서 참회의 눈물을 흘리는 언니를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어째서 사람은 이토록 자극에 약하고 유혹에 흔들리는 걸까요? 오늘은 불륜을 일삼는 사람들의 그 추악한 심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외도하는 유부녀들의 공통점에 대해서도 같이 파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스킨십에 능하고 개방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자들 중에서 보면 스킨십 정말 잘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사실 티가 잘 안 나요. 특히 남자들은 이 여자가 스킨십에 능숙한지 아닌지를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스킨십 잘하는 여자들은 진짜 티 안 나게 스킨십을 하거든요. 남자들을 이리저리 마음껏 휘두르고 매만지고 어루만지고 하는데 자기가 당하는지도 모르죠.
옆에서 보면 되게 심한데 꼭 이걸 당하는 남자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어떤 남자분은 완전 여우한테 당해놓고는 털털하고 성격이 되게 좋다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어요. 스킨십에 능숙한 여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감정과 스킨십을 분리하는 거예요. 보통 여자들은 잠자리를 갖거나 남자와 깊은 스킨십을 가지면 더 남자한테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도 몸이 가니까 마음이 따라가는 거죠. 대부분의 거의 모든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몸이 가면 마음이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항상 남자분들 컨설팅하면 의도적으로 티 안 나게 스킨십 하라고 강조해요. 일단 여자가 몸을 내주기 시작하면 마음은 그 다음에 따라오거든요. 많은 경우를 살펴보면 남자가 먼저 좋아하고 그 다음 여자가 좋아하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관계가 깊어질수록 여자가 마음을 더 많이 내어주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스킨십에 능숙한 여자들은 마음과 몸이 완전 따로 움직입니다. 즐기는 건 즐기고 싶은 거고 마음은 또 다른 곳에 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보통의 남자들과 비슷한 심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남자들도 마음이 없는 여자랑 잠자리를 할 수 있거든요. 자기 여자친구 따로 있는데도 하룻밤에 눈 맞은 여자와 그냥 감정에 휩싸여 하루를 같이 보내곤 하잖아요. 스킨십에 능숙한 여자들도 이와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 친구들과 스킨십 하는 거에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남자들이랑 어깨 동무도 하고 터치도 과감하게 들어가죠. 근데 남자들이 보면 이게 사랑의 스킨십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입을 맞춘다든지 끌어안거나 하는 사랑의 스킨십은 아니란 말이죠. 어깨 동무나 팔을 터치하거나 주먹으로 때리기도 하고 가슴을 치기도 해요. 굉장히 남자다운 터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그냥 털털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건 남자들끼리 할 때나 털털한 거지 여자가 남자한테 하면 이건 은큼한 거예요. 보통의 여자들은 남자들한테 쉽게 이런 스킨십을 절대 못합니다. 또 이런 스킨십 잘하는 여자분들은 술자리 좋아하고 여러 사람들 모으는 걸 좋아해요. 꼭 술자리에 가면 이 사람, 저 사람, 아는 친구들 다 불러 모아요. 그 자리를 시끌벅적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누가 좋을지 모르니까 일단 사람들을 많이 부르고 변수를 많이 만드는 거죠. 남자랑 술자리를 자주 하다 보니까 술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티가 안 나는 게 사람들이 많은 자리이고 여자들도 많고 남자도 많으니까 티가 잘 안 나요. 그냥 사람을 좋아하는 순진한 여자처럼 보이기도 하죠. 알고 보면 거기 온 남자들과 모두 한 번 이상 잠자리 한 경험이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예전에 정말 충격을 받았던 사건 중에 하나였는데요. 알고 지내던 언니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밤에 전화가 왔어요. 남편 얼굴 한번 보여주겠다고 같이 술 한잔 하자고 근처니까 나오라는 거죠.
당연히 저는 저희 네 명만 이렇게 만나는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당시에 저랑 친했던 언니였으니까 가보니까 아는 얼굴들이 꽤 있더라고요. 분위기도 좋았고 사람들이 서로 친해지는 자리여서 꽤나 시끌시끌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기분 좋아 보였고 결혼 축하한다고 하는 자리 같았거든요. 선물도 주고받고 아주 분위기 좋았는데요. 거기에 총 열 명 정도 있었는데 남자가 다섯 명, 여자가 다섯 명이었거든요. 저처럼 커플로 온 사람들도 있었어요. 열 명이 서로 모두 알고 있지는 않았지만 그 언니와 모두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었죠. 그 언니는 기분이 좋았는지 술을 좀 달리시더라고요. 남편도 같이 있으니까 마음 놓고 먹겠다면서 열심히 술을 마시는 걸 봤어요. 시간이 좀 지나고 술 마시다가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그 언니가 화장 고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귓속말로 소름 돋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기 있는 남자들 중에 한 명 빼고 다 잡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소름 돋는 이야기냐면 거기에는 언니랑 이십 년 넘게 친구였던 분도 있었고 오래 알고 지낸 사장님도 있었어요. 그곳에 돌아가 보니 동물의 왕국처럼 느껴지고 소름이 돋는 거예요. 특히 저는 남자친구랑 같이 간 자리였는데 그날 제 남자친구는 그 언니를 처음 본 날이었거든요. 앉아본 그 한 남자가 바로 제 남자친구를 지칭하는 말이잖아요. 뒤도 안 돌아보고 뛰쳐나왔고 소름 끼치는 경험이었어요. 이렇게 성적으로 개방성이 높은 여자들은 정말 바람을 피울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이 언니도 정말 동네에서 유명한 여자였거든요. 얼굴에 비해서 언니를 따라다니는 남자들이 정말 많았어요. 고등학교 시절부터 연상이고 연하고 가리지 않고 남자들이 줄을 서더라고요. 그렇게 예쁘지도 않았고 몸매가 좋은 것도 아닌데 남자들이 쫓아다니는 게 신기했거든요. 근데 친구들도 많아서 그냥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기 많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학창시절 모든 남학생들의 처음으로 경험하는 누나가 바로 이 언니였던 거죠. 웃긴 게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고 있는 남자애들인데 다 그 누나랑 한 번쯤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자신이 남자로 처음 태어나는 날 그 주인공은 항상 그 언니였던 거죠. 이 언니는 그래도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저는 최소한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데 성적 개방성이 높은 여자였다고 믿고 싶어요. 스킨십에 감정이 없으니까 남자랑 하루 보내는 것도 거리낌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오히려 순진한 남자들이 그걸 못 잊고 그 언니를 따라 다니는 거예요. 보통 남자와 여자가 바뀐 순간에는 이런 경우가 많기는 한데요. 대부분 어린 시절의 해프닝에 가깝잖아요.
반대로 여자가 이리저리 몸을 바쁘게 굴리고 다니면 온 남자들이 다 꼬여요. 남자는 이렇게 카사노바처럼 바람을 피우는 것도 엄청 힘들거든요. 잘생기고 능력도 좋고 매너도 좋아야 하잖아요. 이 언니는 딱히 예쁘지도 않은데 끼가 좀 있어서 끼를 많이 부렸어요. 끼 부리면 근데 순진한 남자이든 가정이 있는 놈이든 다 넘어가더라고요. 충격받은 게 거의 친동생처럼 알고 지낸 사람의 애인과도 그런 짓을 했더라고요. 만약 이런 여성분이 있다면 절대로 마음을 주셔서는 안 됩니다. 마음을 한번 주면 그 다음은 헤어나오기 힘들고 당신 주변의 모든 남자들을 잡아먹어요. 당신과 가장 친한 사람도 잡아먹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엄청난 배신감과 후회가 밀려오게 될 거예요. 적당히 즐기면서 똑같이 스킨십만 즐기는 사이가 되어야 합니다. 진지하게 관계를 이끌어 나갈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녀들은 상황이 조금만 달라져도 금방 다른 사람을 찾아 떠날 겁니다. 새로운 사람이 없다면 이전에 만났던 사람 중에 괜찮은 사람 불러내서 그 짓거리를 또 해내요. 지겹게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사람 고쳐 쓰지 마시고 그저 즐겁고 행복하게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남편과의 잠자리에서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우리는 모두 인간이기 이전의 감정에 앞서는 동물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욕구에 대한 갈증이 내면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거든요. 잠을 자고 싶은 잠욕구 그리고 식욕, 마지막으로 성욕이 있는데요. 이런 삼 대 욕구 중에서 성욕은 보통 사람들이 가장 간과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는 합니다만 사실 아주 중요한 욕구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잠자리에 만족을 못하는 여자들은 사실 가슴 한가운데 커다란 구멍이 난 사람과 같습니다. 돈도 잘 벌고 아이들도 잘 봐주고 집안일도 잘하는 남편이 있다고 해봅시다. 겉에서 봤을 때는 너무 화목하고 행복해 보이는 그런 가정이죠. 그런데 잠자리를 너무 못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 그런 남편이었던 거예요. 아내는 이런 상황을 마음 놓고 이야기할 곳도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꼭 이런 이야기를 어디 가서 털어놓으면 괜찮은 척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에이, 그래도 돈은 잘 버니까 괜찮잖아 라면서 괜한 위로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기는 조신한 척 하면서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데 하면서 위로해주는 여자들이 엄청 많아요. 아내 입장에서는 답답해서 해결을 하려고 해도 남편들도 사실 쉬쉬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편 입장에서는 어디 가서 자신이 부족하다는 걸 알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특히나 그런 성적인 요소에서 남자들은 엄청나게 자신감이 손상돼요. 병원에 가는 걸 진짜 싫어하는 분들이 많죠. 이러니까 해결은 안 되고 점점 스트레스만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여자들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속 한켠에 탈출구를 만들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주 대표적인 바람피우는 불륜녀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예요.
제가 여태까지 불륜을 저지른 여자분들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아무래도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 저에게 터놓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를 찾아오시는 여성분들 중에 절반 정도는 외도 경험이 있으셨어요. 대한민국의 모든 유부녀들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남편과의 다툼이 심한 분들 중에는 외도가 엄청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대부분이 남편과 정기적으로 잠자리를 하지 않아요. 올해는 일 년 넘게 아무런 관계를 갖지 않는 여성분들이 진짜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사회생활 할 때는 알기가 힘들어요. 근데 조금만 자세하게 살펴보면 정말 티가 많이 납니다. 행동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불안감이나 긴장감이 몸에서 드러나거든요. 사실 성적인 만족도는 쾌감이나 성적인 욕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서 뿜어내는 안정감이 중요해요. 즉, 행복하고 사랑스러운 결혼 생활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안정감이 있어요. 서로 깊이 사랑하고 따뜻함을 느끼고 울타리에 딱 들어 앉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잠자리를 오래 갖지 못한 여성들은 이런 안정감이 전혀 없습니다. 예쁘고 아름다운 유부녀라고 할지라도 말과 행동의 기품이 드러나질 않아요. 조금만 건드려도 튀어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하나요? 자꾸 이성 앞에서 여성적인 행동이나 유혹하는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하거든요. 이런 행동이 같은 여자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이상하기도 하고 역겹기까지 해요. 가정도 있는 여자가 왜 저러나 싶은 거죠. 예를 들면 저랑 같이 있을 때는 블라우스 단추를 다 잠그고 있었는데 마음에 드는 남자와 같이 합석을 하게 되면 단추를 몇 개 푸른다거나 머리를 질끈 묶기도 하고 손목을 살짝 드러내기도 하는 행동을 보여요. 실제로 땀을 흘리기도 하고 약간 더워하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이게 이 여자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발산이 안 되니까 뿜어내고 싶은 게 눈에 보여요. 둔감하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처럼 이런 여자들을 아주 많이 본 사람들은 한눈에 알아봅니다. 자신의 여성성을 어떻게든 발산하고 싶어서 난리가 나요. 이게 무슨 노처녀가 마음에 드는 남자 보면 달려들 것처럼 행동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남자를 꼬시려는 무의식적인 행동을 계속하는데 너무 티가 많이 납니다. 남자분들도 이런 여자분이 주위에 보인다고 하면 아주 꼬시기 쉬운 상태예요. 어떤 안정감이 없는 상태의 여자는 몸과 마음을 얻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고 이야기를 들어주면 거의 바로 넘어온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는 자기도 모르게 빠져버렸다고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기도 하죠. 이게 다 거짓말인 게 마음속에 불만이 있기 때문에 행동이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분명히 유부녀인데 남자만 있으면 표정이 밝아지고 행동이 커져요. 그리고 은근히 자기 남편 욕을 하면서 반대로 다른 남자를 띄우는 이야기를 해요. 이러면 정말 문제 많고 한 번 이상의 외도 경험이 있는 여자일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아주 직접적으로 잠자리에 문제를 겪고 있다고 당신에게 이야기를 하는 여자가 있다면 당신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상태가 이렇게 안 좋으니까 너라도 나를 위로해 줄 수 있겠냐고 돌려 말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여자들은 술의 힘을 빌리곤 하거든요. 괜히 고민 상담하는 척 하면서 남자를 꼬셔내서 술을 좀 마신 다음에 이런 일이 벌어지죠. 심각하게 고민하는 척 하면서 자신과 남편이 겪고 있는 문제를 드러내요. 근데 이게 너무 직접적인 이야기니까 조금 부끄러워하면서도 어려운 문제인 척을 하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는 답답해서 괜찮으니까 이야기해보라고 하면 자기 남편이랑 관계가 너무 뜸하고 만족이 안 돼서 다툼이 잦다는 식으로 말을 꺼내거든요. 이런 말을 들으면 남자 입장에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혼란스러워요. 남의 가정사를 함부로 이야기하기도 그렇고 부부 잠자리에 낀다는 것이 민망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터놓고 이야기했으니 이미 발이 들어간 거죠. 한번 발이 빠지면 빠져나오기 힘들게 되거든요. 거기서 위로해주기 시작하면 어느새 둘이 같이 방을 잡게 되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주 음흉한 여자들의 대표적인 행동 중에 하나죠. 세 번째, 바람 잘 피우는 여자들의 특징은 자기도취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공주병, 요즘 하는 이야기로는 나르시시즘이라고 하죠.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항상 자신감에 넘치고 이성들의 인기가 있다고 착각을 하는 부류들이 그렇습니다. 이런 여자들은 남편에게 사랑을 받고 있어도 똑같아요. 사랑을 받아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유를 물어보면 자기는 남들보다 예쁘고 매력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얘기를 듣다 보면 자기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면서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행동하거든요. 자기를 안 좋아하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여자들이 진짜 이상한 점이 뭐냐면 남자면 가리질 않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보통 남자들이 자기를 되게 좋아하고 관심이 있다고 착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남자라면 당연히 자기를 좋아한다고 믿어요. 알고 보면 자기가 다 꼬셔놓고는 나중에 남자 탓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억울하고 힘들어서 유혹에 넘어갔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죠. 이런 여자들 진짜 친구들 남자 많이 뺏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친한 친구가 자기 남자친구를 어느 자리에 데려오면 또 혼자 착각을 해요. 그 남자가 자기를 좋아하는데 괜히 내 질투를 자극하려고 내 친구를 만나는구나 합니다. 아무도 그런 이야기를 안 했는데 혼자 머릿속에서 상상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정상적인 남자라면 거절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넘어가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여자가 더 기고만장해지고 자기 생각이 맞았다고 착각을 해요. 역시 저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게 맞았구나 하면서 착각이 심해지죠. 그리고 자기는 가만히 있었는데 저 남자가 먼저 나를 꼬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자아도취 되신 여성분들은 상대보다는 자기의 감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남편이 어떻게 생각하고 느낄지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감정은 오로지 나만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들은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해 연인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거죠. 상대의 감정을 잘 살피지 못하고 자신이 잘해주고 있는지, 상대가 섭섭해하지는 않았는지 등을 잘 인지하지 못해요. 나르시스트는 연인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연애 중에도 다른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쉽게 바람을 피우죠. 자신의 필요와 욕구가 최우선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심리학자들은 이들에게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성향으로 인해 자아도취적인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쉽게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수 있기도 한 것 같아요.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쉽게 맺고 끊습니다. 원래 사랑이나 감정에는 목적이 없잖아요. 그런 이런 나르시스트들은 사랑과 감정의 목적이 들어있어요. 자신을 충족시키고 싶은 강렬한 마음이 들어가 있어요. 나를 기분 좋게 하기 위해서 남을 이용하기도 하는 거죠. 이런 공주병에 걸린 여자들을 의외로 남자분들이 좋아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기본적으로 예쁘거든요. 자기를 치장하고 가꾸는데 돈을 아끼지를 않아요. 심리가 자기가 제일 좋고 남은 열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더 그렇죠. 한껏 치장하고 자신을 꾸미는데 열중하느라 다른 것들은 눈에 안 들어옵니다. 남자들은 이런 여자가 도도해 보이고 꼬시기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서 더 도전적으로 열심히 대시하는 남자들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이런 여자분들이 시집을 잘 가는 경우가 많아요. 별것도 없는데 괜히 도도하고 하니까 남자의 정복욕을 자극하는 거죠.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별게 없다는 걸 남편이 알게 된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집니다. 자신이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도저히 가정에서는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밖으로 나돌면서 다른 남자들을 유혹해요. 남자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준다고 생각하는 유부녀들이 있다니까요. 꼬셔서 넘어오면 쉽게 다른 남자로 갈아타기도 하고요. 이미 그런 상황까지 이어지면 이미 가정은 파탄이 나 있습니다. 남편들도 더 이상 이런 여자를 방치하지 않거든요. 꼭 이런 상황이 되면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여자분들이 많습니다. 위로를 받는답시고 이래저래 남의 남자들을 염탐하고 유혹하죠. 제일 위험한 부류인데 여성분들은 이런 여자들을 가까이 두면 안 돼요. 진짜 친한 사람 뒤통수 쳐서 남편 뺏는 분들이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꼬셔놓고는 금세 다른 남자로 갈아타니까 더 미치는 거죠. 사람을 오로지 수단이나 도구로 생각하는 이런 여자들은 가까이 해서는 안 돼요. 감정적인 교류가 전혀 없고 무엇인가 빼앗기 위해 집중하고 있거든요. 당신이 여자인지 남자인지도 중요하지가 않아요.
남자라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 질투를 하고요. 여자라면 당신의 남자친구나 남편을 노리고 있을지도 몰라요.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일이 있는 것처럼 위로를 바라는 그들의 태도는 그저 목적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요. 절대 동정하거나 위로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에요. 남자를 쉽게 유혹하는 그들의 스킬은 점점 늘어만 가거든요. 바람을 한 번만 피우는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일단 한 번 바람을 피운 사람은 두 번, 세 번이고 계속해서 멈추지를 못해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질주만 할 뿐이죠. 이 남자를 꼬셔서 이 가정을 파탄내고 저 남자를 유혹해서 저 가정을 파탄내죠. 중요한 것은 이런 행동을 하면서도 어떠한 죄책감도 없다는 겁니다. 아무런 감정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죄책감도 없어요. 딱 불러내서 잘못을 지적하고 훈계하면 울면서 잘못한 척 하긴 하지만 실제로 느끼는 감정은 전혀 없고 용서를 구하는 행동도 가식이고 거짓이죠. 이렇게 무서운 사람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차라리 인간으로 보지 않는 게 현명하죠. 자아도취에 빠진 유부녀들은 여러분이 반드시 피해야 할 부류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람을 일상적으로 피우는 여자들의 특징은 감정 변화가 심한 여자입니다. 감정의 변화가 심한 여성들은 보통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좀처럼 감정이 안정되질 않아서 특이한 행동을 많이 해요. 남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상해 보이는 그런 행동을 자꾸 하거든요. 사람들의 눈에 쉽게 띈다고 해야 하나 조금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어요. 관심을 끌고 싶어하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밤에 갑작스럽게 전화를 한다거나 뜬금없이 문자를 보내는 등의 행동을 하죠. 감정의 변화가 매우 심하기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할지 가늠이 안 돼요. 이런 여자들은 남자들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데 익숙합니다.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도 하죠. 슬픈 일이 있는 것처럼 울면서 하소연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날은 너무 기분이 좋은 사람처럼 한껏 술에 취하기도 합니다. 가정에 충실한 사람인 것 같기도 했다가 어느 날은 이혼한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하죠. 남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의 상태나 감정을 전혀 알아챌 수가 없어요. 재미있는 것은 이런 감정 변화가 심한 여자들에게 끌리는 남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남자들은 보통 여자보다 감정 변화가 적거든요. 그래서 착한 여자나 지고지순한 여자들에게 끌리지를 않아요. 오히려 감정적 변화가 심한 여자를 보면 더 여성스럽게 느끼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동요되어 버리면서 그 여자의 유혹에 넘어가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감정을 공유하려는 마음이 있어요. 상대가 웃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슬퍼하면 자신도 슬퍼지죠.
감정 변화가 거의 없는 남자들은 이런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들을 처음 마주하면 삶이 다채로워지기 때문에 이게 재미있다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여자들이랑 연애할 때보다 훨씬 변수가 많은 걸 즐기는 거죠. 그래서 감정 기복 심한 여자랑 연애하는 남자들을 보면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어떨 때는 여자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싫증을 다 받아주기도 하고요. 또 어느 날은 같이 신나서 이런저런 일을 즐겁게 하기도 하거든요. 어린아이를 놀아주는 것처럼 행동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더 무서운 것은 가정이 있는 남자들이 이런 유혹에 잘 빠진다는 거죠. 중년의 남자들은 집에 가면 감정 교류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안정적인 가정생활로 인해서 삶에 거의 변화가 없죠. 그런데 이런 안정적이고 행복한 시간을 지루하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재미없고 지루한 일상이라고 착각하는데 그건 사실 남들이 그토록 바라는 안정적인 삶이에요. 안정적인 삶을 지루하다고 느끼는 남자들은 더 큰 자극을 원하는데요. 이런 타이밍에 하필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를 만나면 삶이 재미있게 느껴져요. 바보같이 그 여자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기분을 맞춰주죠. 마치 딸 바보가 된 것 같이 그 여자만 케어하는데 온 시간을 쏟아요. 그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여자를 빠져나오기는 힘들어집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들의 경우는 유부녀라는 본인의 신분을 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감정에 따라 행동할 뿐이죠. 어떻게 보면 거의 동물과 다름없거나 어린 애들처럼 행동하죠. 기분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깊게 생각하거나 고려하지 않아요. 지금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책임을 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죠. 그저 즐겁게 즐기고 행복하면 그게 전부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자신이 저지르고 있는 일에는 어떠한 책임을 지려고 하지도 않거든요. 일단 즐거움을 위해 자신의 감정을 위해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어떻게 보면 오늘 하루만을 위해 사는 사람들 같습니다. 이런 여자들에게 꼬인 남자들은 가정을 포기하고 집을 뛰쳐나와도 결말은 뻔합니다. 결국 그 여자는 감정에 휘둘려서 다른 남자를 찾아 떠나거든요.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는 마음을 정착할 수가 없어요. 이런 여성들은 똑같이 즐기자는 마인드로 임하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입니다. 같이 즐겁게 즐기고 하루를 보내기만 하자고 생각하면 아무 탈이 없죠. 오래갈 여자가 있는 반면 짧게 즐길 만한 여자도 있는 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바람이 일상인 중년 여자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바람을 피우거나 외도하는 걸 추천하거나 권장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결코 외도로 행복을 찾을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바람을 피우는 걸 도저히 막을 수 없다면 짧게 기간을 정해두고 즐기고 헤어지세요. 오래 지속되는 영원한 사랑은 그렇게 오는 게 아닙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중년의 연애를 응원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